처음에 순하고 뒤에 굉장히 강한 맛이.
이번 아세안 블렌드는요, 한 아세안 특별 정상회의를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어, 그런 어, 블렌드고요. 아시아 십 개국의 커피를 다 모두 모아서 어, 맛있게 만들었습니다.
어, 이게 열 개국의 커피 원두를 섞어서 만들었다고 하는데 굉장히 조화롭고 장관님이 특별히 내어주신 커피도 마셔서 더 의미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
카페 아세안 커피 트럭은요, 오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어, 부산에서 개최되는 이천십구 한 아세안 특별정상회의와 제일 차 한메콩 정상회의 직전까지 서울, 대전, 부산 등 전국 방방곡곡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예정입니다. 카페 아세안으로 놀러오세요.
맛이 어떠신가요?
Very good, smell very good.